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리플에 대한 엄청난 호재 소식이 떴는데요. 우선 미국 SEC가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의 이더리움 ETF 옵션에 대해서 의견 수렴을 했는데, 지금 이게 타이밍이 어떤 것과 동일하느냐? 현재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는 이더리움 ETF뿐만 아니고 동시에 XRP ETF까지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SEC가 비트와이즈 현물 XRP ETF 신청 접수를 지금 확인한 단계이고, 이 비트와이즈는 현물 XRP ETF 작년 2024년 9월 달에 신청을 했으며 지금 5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입니다. 거기에 따라서는 이번에 이렇게 XRP 현물 ETF 신청서 접수를 확인했다는 것 자체가 SEC가 지난 몇 년 동안 리플과 법정 투쟁을 벌여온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반환점에 섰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요, SEC가 곧 리플과 소송을 중단할 것이다. 이게 근데 누구 입에서 나온 말이냐면요, 전 SEC 집행국장한테서 나온 소리입니다. 전 SEC 집행국장이었던 존 리드 스타크 개인 X인데요. 자기 X에 직접 SEC 코인베이스 사건이 리플 항소를 조만간 중단할 것으로 생각이 된다 라면서 현재 SEC는요, 코인베이스랑 바이낸스 사건들을 다 중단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SEC의 암호화폐 관련 항소에서 리플 사건에 대한 항소를 포함한 모든 암호화폐 관련 항소가 중단되거나 더 가능성이 높은 경우 완전히 철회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에 이어서 리플도 소송 중단이 강력하게 예측이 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내용을 더 보시면 crypto 규제는 사실상 끝이 났다. 대암호화폐 전환점 시대를 맞아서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를 규제하기보다는 산업을 촉진시키는 쪽으로 정책을 선회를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코인베이스가 최근에 소송 중단에 대한 승인을 받았죠. 보시면 코인베이스는 최근 SEC와의 소송에서 미국 법원으로부터 절차 중단을 승인을 받았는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이 리플과 코인베이스는요 거의 한 몸과 다름이 없는 그런 셈이기 때문에 DCG 그룹이 코인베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리플에 대한 ownership stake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 중단 효과가 리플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얘는 지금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이 둘 다를 미국 정부에서는 암호화폐를 활성화시키자는 입장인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 둘에 대해서 소송을 계속 지속할 수가 없다라는 게 지금 많은 전문가들의 관점이기 때문입니다. 코인베이스의 소송 중단이 분명히 리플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지금 단기적인 하락세를 잠깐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리플의 현물 ETF와 SEC와의 소송 중단으로 인한 법적 리스크 해소라는 거대한 두 가지 호재가 리플의 재차 강력한 상승세를 가져올 것이 불보듯 뻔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리플을 더더욱 저점에서 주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XRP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XRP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리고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500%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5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9시 4,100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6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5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20에서 30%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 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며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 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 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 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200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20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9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